안녕하십니까. 올댓뷰티 아카데미 헤어 국가 자격증을 진행할 김민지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스케일링 및 샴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이 가지의 커트 중 이 강의 스파니엘 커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커트 실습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재료 세팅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S 브러쉬가 있겠고요. 자, 커트빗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시험 보러 갈 때는 넉넉하게 커트빗을 두세 개 정도 준비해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scissors 가위가 있겠고요. 자, 여기 핀셋이 놓여 있죠? 핀셋은 넉넉하게 다섯 개 이상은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분무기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커트 재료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지금부터 블로킹 작업에 대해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두상의 수평선 라인과 정중선 라인을 찾습니다. 그래서 정중선 parting을 먼저 가르겠습니다. 이때 parting 라인이 정확하게 구분이 되어야 되겠고요. 빗질도 고르게 빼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한 후에는 자, 우측 라인을 먼저 parting을 또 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귀 뒤쪽에서 끝내주면 되고요. 자, 핀셋 처리는 깔끔하게 진행합니다. 좌측에도 우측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는 크라운 구간과 nape 구간에 대해서 작업하겠습니다. 똑같이 parting을 깔끔하게 타기 위해서 먼저 빗질을 고르게 해놓고요. 이 결을 따라서 그대로 쭉 내려갑니다. 이렇게 타고 정확하게 가운데 구간에서 끝나는지 확인을 하고요. 다시 한번 고르게 빗질을 해줍니다. 그 후에 핀셋 처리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도 오른쪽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순서는 헤어라인의 이제 오른쪽, 그 다음 왼쪽, 다시 또 뒤쪽에 오른쪽과 왼쪽 순으로 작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커트를 진행해 보겠는데요. 첫 단 섹션을 탈 때는 자, 가운데는 삼 또는 사 센티미터 높이, 양 사이드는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로 섹션을 타줍니다. 이때 섹션을 탈 때는 A라인 모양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타주고요. 역시나 핀셋 처리도 깔끔하게 해줍니다. 왼쪽도 우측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핀셋 처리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좌우 대칭의 조화를 봐가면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준점을 찾겠습니다. 자, 기준점은 여기 이제 정중선 보이죠? 정중선 기준으로 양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끌고 오겠습니다. 끌고 와서 자, 기준점을 계산할 때는 여기 nape point에서 십일 센티미터 지점으로 설정을 해서 기준점을 자르겠습니다. 이 자른 기준점은 양 사이드로 보내서 지금부터 좌우 대칭 맞춰가면서 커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대각 라인으로 커트, 들어, 커트 들어갔습니다. 왼쪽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기준점에 맞춰서 전대각 라인으로 자세를 취하고 처음부터 한 번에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첫 커트는 약간 넉넉하게 자르고 그 후에 좌우 대칭에 대한 조화를 살펴봅니다.
이렇게 해서 첫 단 완성했고요. 첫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두 번째 단도 진행하겠습니다. 섹션을 정확하게 타기 위해서는 빗질부터가 전대각 라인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자, 간격은 두 번째 단부터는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타겠습니다. 자, 왼쪽도 우측과 동일합니다. 전대각 라인 빗질하고 자, 커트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분사를 처리해 줍니다. 두 번째 단부터는 기준점은 이미 첫 단에서 다 잡아놨기 때문에 두 번째 단부터는 바로 반으로 가릅니다.